띠로 보는 하루 십일월 십칠일 기운을 조용히 전해드립니다. 십일월 십칠일의 기운은 정리 시작 균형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래 묵은 감정이나 걱정들이 조용히 가라앉고 앞으로 나아갈 길이 조금씩 선명해지는 날입니다. 쥐띠. 마음속 갈등이 정리되는 날입니다. 단순해질수록 길이 보입니다. 소띠. 작은 성실이 큰 복을 부릅니다. 꾸준함이 오늘의 답입니다. 호랑이띠. 기운은 강하지만 흐름을 살펴야 합니다. 속도를 늦추면 행운이 따라옵니다. 토끼띠. 관계의 기운이 따뜻합니다. 진심을 나누면 인연이 깊어집니다. 용띠. 새로운 기운이 문을 두드립니다. 준비된 마음이 복을 끌어옵니다. 뱀띠. 말보다 행동이 힘을 가지는 날입니다. 조용히 바라보는 눈이 복을 부릅니다. 말띠. 열정이 넘치지만 무리하지 마세요. 균형을 잡아야 행운이 머뭅니다. 양띠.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이 찾아옵니다. 작은 쉼이 복으로 이어집니다. 원숭이띠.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한 날입니다. 여유가 좋은 기회를 끌어옵니다. 닭띠. 노력이 조금씩 드러나는 날입니다. 성실함이 복을 부릅니다. 개띠. 진심이 통하고 마음이 닿는 하루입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 행운이 있습니다. 돼지띠. 여유 있는 마음이 오늘의 복을 부릅니다. 미소가 가장 큰 행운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띠가 평안과 행운으로 따뜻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매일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